천구백칠십팔 년에 공식적으로 채택된 그리스 국기는 심오한 역사적 상징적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파란색과 흰색 두 가지 색상으로만 구성된 이 깃발의 디자인은 파란색 바탕에 흰색 십자가가 특징입니다. 파란색은 하나님의 지혜와 자유국가를 상징하고 흰색 십자가는 기독교를 상징합니다. 깃발의 직사각형 모양은 육상에서 사용되던 정사각형이었던 역사적 깃발에서 변화되었습니다. 이 현대적인 디자인은 가장자리까지 뻗어있는 십자가를 통해 그리스의 해양 유산과의 연결을 강조하며 특히 국가와 바다의 유대를 상징합니다. 현재 국기 디자인의 채택은 군사통치의 종식과 민주주의의 회복을 의미하는 그리스의 정치적 변화의 시기와 일치합니다. 전반적으로 그리스 국기는 국가의 뿌리 깊은 역사, 문화적 정체성, 지속적인 자유와 신앙의 정신을 담고 있습니다.